자, 그럼 <laughs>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100일 동안의 기간 중 지우고 싶은 흑역사는 있으신가요, 다들?
아, 일단 데뷔 방송이 흑역사기 때문에 데뷔 방송 지우고 싶어요.
인정.
반갑시로.
그럴 수 있지. 변기에서 나올 수도 있지, 사람이.
맞아.
사람이 아니지.
사람이 뭐 변기에서 어? 에 이러면서 막 내려갈 수 있지.
그치, 그치.
자, 그러면 아까 뭐 질문하자마자 웃었는데 히나 씨는 뭐 있으신가요?
아, 저도 데뷔 방송이라 생각해갖고 약간 공감해서 나온 웃음이었긴 한데 그냥 보니까 참 수치심이 몰려들고 그냥
맞아.
네.
참 약간 데뷔 초반 때는 조금 흑역사인 것 같아요.
<laughs>
사람이 참 그냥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
말을 잇지 못하는데?
아휴.
리제 씨는요?
그냥
솔직히 여기 중에서 데뷔 방송 흑역사는 내가 아닌가.
왜?
아카네 리제다테.
에이. 아니 그때 말투 얼마나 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쓰고
아, 너 팬티다제.
반갑다지.
너 팬티다제.
안 갔다지 해서 노반쭈. 하지만 그때가 부끄럽지 않기 위해 난 지금 또 벗고 있지.
뭐?
네, 알겠습니다.
마마마마.
네, 더 이상 말 안 할게요. 자, 그러면 저는 패가 가장 제 흑역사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드르렁 칵칵씨.
하필이면 코 안 골다가 골 때 스페를 해가지고 <laughs> 평소에는 골지도 않는 거를 이제 그때만 그래가지고.
거짓말하지 마. 야, 타비야. 아, 근데 진짜 진짜 그렇게 생각해?
아니.
조용히 해!
아, 진짜 미안한데.
조용히 해, 정인아! 조용히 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우리
네, 드르렁 칵칵씨.
그렇다고 하네요.
나도 아이돌이야, 얘들아. 지켜줘야지. 난 너희를 지켜주는데 왜 너네 날 지켜주지 않아?
아니, 나는 근데 좀 많이 봐갖고 그냥 아, 오케이. 알았어.